일부 여성들은 단지 자신의 성별 때문에 무엇이든 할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에서 그들이 현실과 마주하는 데 오래 걸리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은 남성들이 여성들에게 그들이 한 행동을 그대로 돌려준 순간들을 살펴봅니다 우선 이 젊은 러시아 여성은 자신을 너무 믿은 나머지 실력 있는 파이터에게 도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과연 이 용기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경대 최고의 여성 복서였던 클라레사 실즈는 종종 소셜 미디어에서 남성들에게 도전하곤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복싱 실력만으로 경기를 이기거나 일부를 너가웃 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심지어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In a, in a Absolutely. Really? I'm, I'm a two-time Olympic gold medalist, uh, uh, undisputed champion. I think people get it kind of 하지만 남성과 스파링을 하게 되자 그녀는 자신의 말을 금세 되돌려야 했습니다. Yes. Oh. 개비 가르시아는 정말 일부 남성들에게 어려운 순간을 안겨줄 수 있는 여성입니다. 그녀의 몸매는 거의 근육질 남성을 연상시킵니다. 그녀가 얼마나 강력한지 한번 보세요. Here we go. 호주 출신의 그래플러이자 브라질 주짓수 검은띠 선수이자 코치인 크레이그 존스에게도 싸움을 도전했으며 처음 만났을 때 그에게 비꼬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그들이 케이지에 들어갔을 때 완전히 변할 것이었습니다. <웃음> <웃음> 남성들이 방역할 때 대부분은 이 여성들에게 진짜 해를 끼칠 수 있다는 걸 알고 힘을 억제하지만 이 가라테 마스터는 전혀 망설이지 않고 모든 힘을 사용했습니다. is really a very brave young lady. I'll say that much for her. She is. She's getting away a hundred pounds. Right. Getting ready now. Best kick to the head. He missed. One of the stomach. Right hand. Was that a deliberate miss, buddy? On his no. Part? Oh, look, look at that. was Oh well. Well, she's hurt. Yeah, she's cold now. Oh, he boy, caught she... her. He caught her with both hands and a kick. She is really hurt. 이 남자는 케이지에서 여성과 싸우기로 동의했지만 관중은 경기가 진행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이 여성 복서는 정말로 남자 상대방을 위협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첫 주먹을 맞고 모든 것이 빠르게 변했습니다. 여자 복서는 완전히 두들겨 맞고 있었지만 칭찬할 점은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자 복서는 많이 두들겨 맞았고 불쌍한 그녀에게 더 이상 피해가 가지 않도록 심판이 개입하여 그녀를 구했습니다. 루시아 라이커는 상대방의 두 개골을 부술 만큼 강력한 주먹들과 여성 마이크 타이슨이라고 불리곤 했습니다. 여러 차례의 노가웃을 거두고 찬사를 받으면서 자신감이 급증했고. 결국, 한 남자와 무에타의 경기를 하기로 동의했지만, 그것은 결코 좋은 아이디어가 아니었습니다. 루시아는 남자 상대에게 방역하려 했지만, 매우 힘들어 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참을 수 없었고 매우 강하게 노가웃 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 본 것은 여성들이 싸움에서 남성들의 힘을 결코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